야, 왜 길게 올라왔어? 왜? 맞아? 던질지 모르는데? 저쪽으로 던져버릴까?
피카 피카.
엄마 어딨어? 엄마야?
너 먹고 싶어서 일로 와봐.
빨리 와. 이놈의 새끼 빨리 와.
진짜 일로 와봐.
빨리 와.
진짜 일로 와봐.
좋으면서 빨리 와봐.
아, 귀여워. 귀엽다 귀엽다 해주면 안 돼. 얘가 음식을 얼마나 남긴 줄 알아?
야, 이거 줘봐 여기. 깍깍 들어.
너 이거 먹고 싶어서 산 거지?
빨리 들어. 너 어떡할 거야?
야, 아까도 김밥 한 입 먹고 놔줬어.
계속 흘리고. 야, 빨리 들어.
빵을 진짜 많이 먹었어.
그치, 얼굴 착하다. 빨리 들어. 들어. 먹을 수 있어? 혼자서?
Nope.
대답을 해. 먹을 수 있어? 오.
먹는데 왜 안 먹는데?
씹어, 씹어. 삼켜.
씹어, 씹어, 삼켜.
맛있어? 대답을 해라고.
그럼 이거 아빠 갖다 줘. 아빠 먹어. 이러고 아빠 갖다 줘.
아니야, 한 번 더 먹어. 졸린 척 하지 마. 너 아까 안
너 사이가 아니잖아. 빨리 이거 들고 가자. 아빠 먹어 이래.
5번만 먹고 가. 억지로 먹지 말고 웃으면서 먹어.
언니 얘한테 너무
세 번 먹었어.
웃으면서 먹으래.
세 번 먹었어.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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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.
귀가 아프대. 듣기 싫대.
아니, 아까 전에 나 연기하지 마. 그치, 오. 귀 만지지 마. 귀 만지지 마. 그치. 그치, 오. 먹을 수 있어, 그거? 아야. 오.
잘 먹네.
딱 맛있게 먹어, 맛있게.
웃으면서.
한 번 더. 졸린 척 하지 마. 아까도 안 잤잖아.
아까 자는 척 했어.
자는 척 이렇게 자다가 갑자기 내가 이렇게 보니까. 아니, 한 번 더 남았잖아. 너 진짜 잘 알잖아. 한 번 더 남았어. 귀 만지지 마. 귀 피나겠다.
동윤이랑 동호랑 어제 싸워서 혼났대.
오, 5번 먹었어.
동윤이가 말 안 들어.
자, 입 닦아. 야무지게 닦아. 얼굴 닦아. 그치? 아빠도 가서 5번 먹으라고 해.
아빠 5번 먹어 이래.
빨리 가.
말 잘 들어. 시선 집중.
야, 김동현 울지 마. 울지 마. 너 울지 마.
울어? 울어?
너 울지 마.
쥐어 짜는 중.
집 짜는 중. 일로 와. 너 눈 비벼. 눈 쉬어.
하나 더 했어.
또 나.